사람을 모으고 머물게 하는 공간의 힘, 공간력. 이제는 공항 역시 이동 수단을 넘어 다양한 경험을 위해 머무는 공간이 되었는데요. 바로 KAC의 탁월한 센스가 돋보이는 오감만족 서비스를 통해서 말이죠. 오고 가는 모든 이들의 오감을 만족시키는 공항이라는 공간의 힘. KAC가 깨우는 또 다른 여섯 번째 감각까지. 전국 14개 공항에서 느끼는 KAC의 넘치는 센스가 궁금하시다고요? 한국공항공사는 공항에 머무는 모든 이들에게 즐거운 경험과 추억을 선물하고자 오감만족 서비스를 도입했는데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공항에서 채우는 5가지 행복을 함께 보실까요? 먼저 공항에서 즐기는 색다른 시각적 기쁨. 활주로를 런웨이로 활용한 패션쇼? 상상이 되시나요? 패션쇼 행사는 일부 런웨이에 이어 공항으로 이어지는데요. 또 다른 시각적 기쁨으로 스페셜한 팝업 스토어들을 통해 눈이 즐거운 여행을 선사했습니다. 즐거움을 더하는 소리, 공항 대기 시간을 아쉬움이 가득한 콘서트 관람 시간으로 기다리는 동안 여행의 설렘이 담긴 공항 플레이리스트가 매월 테마에 맞춰 흘러나오고 K-팝, 국악, 뮤지컬 등 다양한 장르의 정기 공연인 이륙 위크를 통해 듣는 즐거움을 더하고 있죠. 공항에서부터 맛있는 여행을, 또 하나의 행복, 달콤한 기억을 선사할 미각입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식음료 부스는 물론 푸드쇼 등의 행사를 통해서 모든 이용객들이 즐길 수 있도록 다채롭게 변신하고 있습니다. 유명 셰프님들의 특별한 요리 시연도 공항에서 경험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향기와 함께 각인되는 여행의 추억, 취향 저격, 공항만의 시그니처 향기를 담은 향기 서비스를 통해 공항의 쾌적함과 좋은 기억을 선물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감각, 더 스마트하게, 더 센스 있게 KAC와 하이파이브 하셨나요? 공항에서 가장 빠른 수속, 바이오 인증을 통해 스마트한 여유까지 느끼며 이용의 편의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5 센스. 하지만 KAC의 센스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 KAC와 함께 깨우는 여섯 번째 감각, 바로 기대감입니다. 한국공항공사는 KAC 열린 놀이공간 조성, 지역사회 중증 장애인과 함께 즐기는 누워서 보는 콘서트 등으로 전국 14개의 공항이 자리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물론 더 넓은 하늘길을 열어가며 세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KAC가 열어가는 하늘길처럼 무궁무진한 센스, 각인되셨나요? 그럼 우리 공항에서 만나요. 안녕!